맑은 눈으로 팩트를 전달한다. 안녕하세요. 앵커 이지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학년도 학술제를 맞아서 이명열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학술제를 맞아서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어, 지금은 시험 기간이기도 하고 그래서 열심히 시험 문제도 만들고 채점도 하고 이렇게 바쁘게 지내고 있으면서요. 어, 또한 학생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괴롭힐 수 있을까 어, 많은 고민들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응급구조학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응급구조학과 어떤 학과인가요?
네, 응급구조학과는 병원 전 단계 그리고 병원 단계에서 응급 상황에서 응급 환자에 대한 전문 응급처치를 배우는 일 급 응급구조사를 양성하는 어, 학과입니다. 네.
그렇군요. 응급구조학과는 정말 멋진 학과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샌애기죠? 일 학년 어떤 과목을 배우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네, 일 학년 학생들은 어, 대부분 기초 과목을 배웁니다. 그래서 기초의학 관련된 어, 해부학, 생리학, 약리학, 병리학 이런 내용들을 학습을 하고요. 그리고 의학용어라든지 아니면 응급구조학 개론, 그리고 심폐소생술 어, 이런 것들을 배우면서 응급구조학에 대한 기초를 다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관련 영상 보고 오시죠.
둘, 셋, 넷. 에이이디 환자 도착. 리듬 분석하겠습니다. 물러나세요. 가슴 압박 계속 실시해주세요.
제동하겠습니다. 물러나세요. 가슴 압박 그대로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네, 가능하죠.
어, 그럼 지금 혹시 하고 계신 게 무엇인가요?
비엘에스라고 불리는 가장 기본적인 소생술을 배우고 있어요.
오, 혹시 비엘에스를 한 줄로 표현한다면?
최소한의 술기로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학문이라고 생각해요. 일 학년의 꽃은 비엘에스 아니겠어요?
아, 아 그렇군요. 아, 혹시 일 학기로 돌아간다면 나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신가요?
이 학기 때 바쁘니까 생리학 잘하고 열심히 놀아라.
지금까지 일 학년이었습니다. 네, 잘 봤습니다. 이제 기초를 다졌으니 이제 실전입니다. 이 학년 선배님들은 어떤 걸 배우나요?
네. 어, 이 학년이요. 이 학년 때는 어, 기도관리라든지 아니면 어, 환자 평가, 그리고 환자 관리학, 그리고 심전도, 내과 전문 응급처치학, 외과 응급처치학 이런 내용들을 배우면서 응급처치에 대한 기본을 배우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뭔가 이 학년 때부터 이 의료인다운 티가 나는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현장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나 이 학년이다.
삼 위로 사십오 도로 천장, 십오 도에서 삼십 도로 기울이기, 정맥로 확보 완료, 수액 세트 연결, 정맥로 확보 완료.
저, 저기 혹시 지금 하고 계시는 술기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정맥로 확보라는 술기입니다. 정맥로 확보는 응급 상황에서 환자에게 신속한 약물 투여와 수액 처치를 할 수 있는 응급처치 중 기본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정말 전문적이신 것 같습니다. 어, 이 학년이시면 지금 실습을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실습 가기 전 나에게 할 말 있다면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음...
선생, 실습이 장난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뭐 죄송한데요. 관리 안 배웠어요. 응용 안 배웠어요. 기초에 안 배웠어요.
배웠습니다.
배웠는데 왜 그딴 식으로 해요? 그리고 과제나 똑바로 해요.
알겠습니다. 제발 의학용어랑 기초의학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 또 관리학에 나오는 술기들 한 번씩 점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공부 잘하시나요?
앞으로 공부를 더 잘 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학년이었습니다. 이 학년들의 선배님들의 열정을 보니 저도 뭔가 기운이 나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삼 학년인데요. 응급구조학과의 삼 학년.
네.
정말 기대가 됩니다. 혹시 어떤 걸 배우나요?
어, 삼 학년 어, 가장 힘든 시기죠. 어, 삼 학년들은 이제 환자 이송이라든지 아니면 노인 응급처치학, 그리고 어, 재난, 그리고 특수상황 응급처치학, 그리고 삼 학년에서 가장 힘들어하는 전문심장소생술을 배웁니다. 어, 제가 어, 요 전문심장소생술 과목을 조금 담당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어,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기도 합니다. 네.
오, 전문심장 소생술이라니 정말 interesting한데요. 마침 삼 학년 선배님들이 주변에서 술기 연습 중이라고 하니까 현장으로 떠나보겠습니다. 가시죠.
자, 이 분 경과 십 초 전입니다. 최한도 선생님, 제세동 백오십 줄로 미리 충전해주세요.
백오십 줄로 미리 충전하겠습니다. 충전 완료됐습니다.
네, 리듬 확인하겠습니다. 모두 물러나주세요.
올라가세요.
심실세동입니다. 최현수 선생님 제세동 바로 시행해주세요.
힘주겠습니다. 모두 올라와주세요.
모두 올라가겠습니다.
올라가세요. 하나, 둘, 쑥, 넷, 다섯.
라이지 선생님은 에피네프린 일 밀리그램 투여 후 엔에스 이십 씨씨 푸시하겠습니다. 투여 팔 이십 초만 들어주세요.
네, 에피네프린 일 밀리그램 투여하고 엔에스 이십 씨씨 bolus 투여하고 팔 이십 초간 대고 있겠습니다.
네, 최현수 선생님은 현재 기도확보 약물 투여 환기 모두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으므로 전문 기도 유지술 삽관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ntubation 삽관 시행 전 <clears throat> 과환기 오 회 시행 후 삽관해주세요.
네, intubation 삽관 전 과환기 오 회 후 시- 삽관 실시하겠습니다.
네.
과환기하겠습니다. 하나, 둘,
에피네프린 일 밀리그램 십칠 시 이십이 분 투여했습니다.
네.
둘, 셋, 넷, 다섯, 여섯. 성문 보입니다. 가슴 압박 중단해주세요. 삽관 완료했습니다.
환기 두 번 시행 후 제 신호에 맞춰서 환기하겠습니다.
환기하겠습니다. 하나, 둘.
네, 환기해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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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삽관 완료되었습니다.
어, 혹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
아, 그럼요.
어, 혹시 지금 하고 계신 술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어, 제가 하고 있는 술기는 에이씨엘에스라 불리는 전문 심장 소생술 삼 학년 전공 과목 중 하나입니다. 전문 기도기 삽관, 약물 투여, 제세동, 그리고 high quality 씨피알을 통해 환자를 처치한다고 볼 수 있죠. 일 학년 비엘에스보다 더 전문적이라고 볼 수 있죠.
어, 정말 전문적이신 것 같아요. 그러면 에이씨엘에스 하기 대 십억 받기 어떤 걸 선택하시겠어요?
아, 당연히!
당연히 에이씨엘에스죠. 교수님이 내주신 매주 시험과 과제 덕분에 한층 더 적극적이고 전문적인 환자를 처치하게 될 수 있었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삼 학년이었습니다. <laughs> 잘 봤습니다. 아, 그럼 마- 마지막으로 사 학년 선배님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지 않을까요? 사 학년 선배님들 어떤 걸 배우시나요?
네, 사 학년은 이제 일, 이, 삼 학년 때 배웠던, 음, 전공 과목을 토대로 이제 국가고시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국가고시 실기를 위한 준비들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국가고시 필기를 위해서 열심히, 어, 공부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 사 학년 선배님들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사 학년 학생들은 이제 긴장도 많이 될 거예요. 국가고시 직종 중에 우리가 제일 먼저 봅니다. 그래서 아마 가장 많이 떨릴 텐데, 어, 지금까지 준비한 거 어, 열심히 준비한 대로만 하게 된다면, 어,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사 학년 국시 화이팅! 화이팅! 음, 화이팅! 오 학년은 없다.
오 학년은 화이팅!
<laughs>
저, 저기 혹시 인터뷰 한 번만 가능할까요?
저기 인터뷰 한 번만 해주세요.
그러니까 말 걸지 마세요.
어, 네. 지금까지 사 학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응급구조학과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봤는데요. 교수님, 혹시 가장 마음에 드시는 학년 있으실까요?
음. 아, 가장 마음에 드는 학년. 어, 꼭 한 학년을 <laughs> 선택해야 될까요?
그래도 선택을 하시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요?
<laughs> 어, 그렇다면 음, 저는 우선 삼 학년을 선택하겠습니다.
어, 정말요?
왜냐면, 음, 왜냐면 어, 삼 학년은 사실 제일 불쌍해요. <laughs> 너무, 너무 제가 힘들게 하고 있어서 어, 그, 그 마음이 너무 아파서 지금 어, 삼 학년을 뽑았습니다.
음, 어.
그렇다고 일, 이, 삼 학년, 사 학년, 일, 이, 사 학년들이 다 마음에 안 든다 이건 아니에요. 다 똑같은데 지금 삼 학년이 불쌍하다. <laughs> 어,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 불쌍하다. 그래서 동정심이 간다.
아,
어, 이렇게 생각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학년 선배님들의 반디제를 위해서 이 학년 선배님들께 해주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네, 어, 이 학년 때 이 선서식을 하게 되거든요. 여러분이 한 선서는 생명을 살리겠다는 사명감, 음, 그런 거죠. 그래서 앞으로, 어, 이런 배움과 성장의 출발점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의 지금 열정과 초심을 잃지 마시고 꾸준히 계속해서 노력한다면 정말 훌륭한 응급구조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정말 교수님의 뜨거운 제자 사랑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열심히 공부해서 선배님들처럼 멋진 응급구조학과 학생이 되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앵커 이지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야야, 드디어 인터뷰 드디어 끝났다. 끝나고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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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아민, 키아민, 키아민. 어떻게, 어떻게, 어디 갈래, 어디 갈래, 어디 갈래?
리스 아니겠어요? 아, 그렇군요. 아, 아, 그러면 일 학기 때 나로 돌아간다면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 언니 근데.
형 고생하셨습니다.
주정 위치로.
미치고.
영상 촬영이라서 막, 막 한다 아주.
죄송합니다.
응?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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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어, 이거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된다뇨.
아니 그냥 이렇게 될 거다. 사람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을 거다.